잇몸 빡빡 자라는 건데, 아니, 짜놓기만 하면 그냥 자라는데 얼마나 편해요. 그러니까 무조건 찬다고 제가 보장하지 못해요. 뼈 이식하면 무조건 본인 뼈로 바뀐다고 보장하지 못하듯이. 근데 그게 임플란트 성공 실패하고 크게 관계는 없는 거고. 안녕하세요. 에털설치과 원장 치테리어 이장욱입니다.
되게 좀 처음 보는 단어들이 있어서 제가 좀 추려왔습니다.
아, 예. 네.
첫 번째 댓글. 엠도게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아, 엠도게인이 외국계 임플란트 회사 중에 좀 큰 회사에서 개발을 한 건지 어쨌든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판매한 지도 한 꽤 오래됐어요. 그 단백질이에요. 어쨌든 젤리, 약간 젤, 젤, 젤 타입의 주사기를 짜놓는 타입인데, 단백질인데 무슨 단백질이냐면 돼지도 치아가 있으니까 치아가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.
음, 네,
뼛속에서.
네,
턱 뼛속에서 치아가 만들어져요.
네,
그 만들어질 때 싹이잖아요.
네,
어떻게 보면 치아의 싹, 치배라고 하는데, 그 싹이 있을 때 그 싹에서 추출한 단백질이에요.
네, 네,
치주 조직, 뭐 잇몸이든 치조골이든 좀 두루뭉실하게 얘기를 하는데, 치주 조직이라고 하는 잇몸 조직이 재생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돼 있어요.
네. 어? 준다가 아닌데요.
아, 줄 수 있다고? 준다 그러면 저도 쓰죠. 잇몸 빡빡 자라는 건데, 아, 짜놓기만 하면 그냥 자라는데 얼마나 편해요. 이거 쓰는 거 되게 간편해요. 그냥 그 골결손부라고 하죠. 이게 잇몸이 꺼진 부위들, 잇몸이 안 좋아서 꺼진 부위들 깨끗하게 이제 치료하고 거기다 이제 쭉 짜놓는 거거든요.
네네네. 음,
그러니까 시술 간편하고, 제가 알기로 아마 이게 치과 보험이 어느 정도 적용이 돼서 비용이 아주 비싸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잇몸이 안 좋으신 분들 스케일링하고 잇몸 치료한 다음에 짜놓으면 좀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되는데, 저도 이 논문을 좀 찾아봤죠.
어, 네네.
뭐 상대적으로 뭐 이점이 크게 보이지 않는다, 이런 논문들이 보이다 보니 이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보니 환자분도 너무 큰 기대를 갖지 않고 하신다 그러면 저도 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, 뼈이식을 당하셨다고 <laughs> 표현을 하셨는데.
<laughs> 아니 뭐 그렇게까지. 좀 이제 안 좋은 쪽으로 설명 먼저 드려볼게요. 뼈를 이식을 했어요. 처, 처음에 염증이 생겨 이런 건 아니고 잘 된 거겠죠? 그러니까 지금 이제 당하셨다고 얘기하실 수 있는 거잖아요. 뭔가 큰 이벤트는 없었던 건데 찜찜하다는 얘기신 것 같고, 뼈 이식을 하면 이 이식한 뼈가 본인 뼈로 뻥 바뀌는 건 아니고 조금씩 흡수가 되면서 내 뼈가 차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차 들어가지 않는 경우도 있는 거죠. 그냥 계속 남아있을 수도 있어요.
음, 네.
근데 이상적인 경우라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 내 뼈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. 그 퍼센테이지는 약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꽤 많은 양이 남아있어요. 그대로. 그러니까 내 몸이 내게 아닌 것들이 내 몸 안에 남아있는 거거든요. 처음엔 괜찮았는데 몇 년이 지난 다음에 이런 거죠.
네.
성형수술했는데 보형물 내 거 아니잖아요.
몇 년 지난 다음에 갑자기 곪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게 완전히 무균 상태가 아닌 경우들이 있거든요. 세균들이 조금 남아있는데 원래 조금 남아있는 것들은 내 거라 그러면 면역세포들이 다 없애주잖아요.
그렇죠.
그렇게 해서 유지가 되는데 내 게 아닌 거에는 면역세포가 잘 못 들어가요.
음.
그럼 걔들은 집이야. 세균의 집. 걔들이 조금 조금씩 번식하는데 호시탐탐 노리다가 면역력이 좀 떨어졌네? 훅 나가자. 그래서 이제 성형수술하고 나서도 몇 년 있다가 갑자기 어디가 곪아, 고름이 차. 이런 것들이 왜 생기겠냐고요. 생길 게 없잖아요. 여기가 상처가 나가지고 세균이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속에 숨어있던 애들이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런 걱정이 된다 그러면 제거를 해야 되겠지만 염증이 생길 가능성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면 제거해야죠.
네. 음.
성형수술도 그렇게 높으면 다 제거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근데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건 아니에요.
아하.
그래서 드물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어쨌든 시한폭탄 같은 게 몸 안에 남아있는 게 난 싫다 라고 생각하시면 제거를 하는 거고, 딱히 다른 문제가 있다고 얘기하지 않는 걸 보면은 딱히 문제가 없다 그러면 지연돼서 발생하는 염증이 생길 가능성은 드물긴 하니까 딱히 어떤 증상이 없으면은 그냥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, 혹시라도 그 부위가 뭐 갑자기 부어요, 뭔가 이상해요, 그러면 지체 없이 치과에 가셔가지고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안전하겠죠.
네. 음. 네.
대부분은 안전하게 문제가 없으실 건데 혹시라도 모른다는, 혹시라도 라는 생각은 염두에 두시고 문제가 생기면 치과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.
거상한 곳이 비어 있어도 상관없는 건가요? 뼈 이식하기 너무 싫어요 라고 댓글 달아주신 분이 계신데.
아, 이런 거 이렇게 제가 질문 조금 정리를 해보면, 상악 위에 어금니 쪽 이제 원래 상악도 내려와 있어가지고 뼈가 좀 적죠? 거기 이제 임플란트 심어야 되는데 거상 점막을 올리는데 뼈 이식을 꼭 해야 되냐? 근데 또 안 하고도 할 수 있다 던데 괜찮냐? 저는 거기서 저도 상악동 거상은 해요.
아.
상악동 거상은 안 하는 게 당연히 거상은 해야 돼요. 거상을 하는데 거상하고 빈 공간이 있잖아요.
네.
올리면 공간이 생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여기에 뼈 이식을 할 거냐 안 할 거냐에서 전 안 한다고요.
네.
거기가 빈 공간으로 남아있지 않아요. 피가 차요. 원래 몸 안에는 빈 공간을 싫어하기 때문에 공간을 채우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거기에 저절로 피가 차고, 피가 차면 상악동 점막을 제가 위로 올렸기 때문에 이게 membrane 역할을 해서 막아줘요. 그러면 거기는 뼈가 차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찬다고 제가 보장하지 못해요. 뼈 이식하면 무조건 본인 뼈로 바뀐다고 보장하지 못하듯이. 근데 그게 임플란트 성공 실패하고 크게 관계는 없는 거고, 피가 차고 일부는 뼈 조직으로 바뀌게 되고, 아니면 일부 흉터로 바뀔 거고, 뭔가가 채워져요.
아, 그래서 이게 뭔가 궁금증이 남으시면 그 치과 원장님한테 여쭤보세요. 여쭤보시면 아마 잘 설명해 주실 것 같은데요. 그래서 뭔가 궁금증이 남은 상태에서 애매하게 치료받지 마시고 궁금증이 깨끗하게, 깨끗하게 해결된 다음에 치료를 받으시는 게 서로 더 좋은 관계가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